오늘 이 고린도전서 8장에 등장하고 있는 중요한 이슈 자체가 뭐냐면, 우리는 모든 것이 가하나 다 가한 것이 아니다. 덕을 생각해야 된다. 네, 바울이 주야장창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, 너는 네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넘어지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라. 네 지식, 다시 말해서 네가 믿음이 크다고 하여 약한 자가 멸망되지 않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드디어 바울은 아주 비장한 각오로 13절을 쓰고 있는 거예요. 내가 만일 음식 때문에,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내 형제가 실족한다면, 네? 실족한다면 나는 영원히 죽을 때까지 나는 고기를 안 먹을 거야. 나는 고기를 좋아해요. 나는 고기를 먹고 싶어요. 내가 고기를 먹는다는 것 때문에 우상에게 놓은 제물인지 말지 난 그건 안 따져. 뭐든지 먹는 거에 대하여 나는 양심의 거리낌이 없어. 그렇지만 내가 이것을 먹음으로 인하여 내 형제 하나가 실족되어진다면 죽을 때까지 나는 고기를 안 먹겠다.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각오라고 말해요. 각오. 자, 교회는 어떤 교회가 돼야 되고 우리 신자는 어떤 신자가 돼야 되는가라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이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의 싸움은 성경에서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의 싸움이 아니고, 그것을 함으로 인하여 내게 유익이 되었는가. 여러분, 우리 기독교인의 이 기독교 윤리는요, 자유의 윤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 자유의 윤리가 다른 사람, 내 몸에 해로운다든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말과 음식을 먹고 마시는 것과 행동이, 내가 이것을 먹으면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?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 마음에 상처가 되지 않을까? 이게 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나는 칭찬한다고 했는데 저 사람은 그거를 욕으로 들었어. 그럼 죄요, 아니요? 그게 죄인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죄냐 안 죄냐를 말할 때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고 사랑은 덕을 나타내나니 덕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예향교회는 이제 앞으로 무엇을 먹느냐 안 먹느냐를 가지고 시시비가 되지 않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어지기를 바라고, 어쨌든 간에 조금 더 나아가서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내가 먹고 마심으로, 내가 어떤 행동과 말을 함으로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고 상대방에게 해결하지 못할 문제를 주어진다면 그것이 큰 죄구나 라고 생각하여 삼가 조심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온전한 가정을 잘 이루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영과 혼이 보존되고 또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 같은 가정이 될 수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